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 일요일인데 오늘 뭐 그림도 좀 보고 뭐 새로운 재테크를 하는 아트 재테크, 아트노믹스라는 그런 또 비즈니스 모델이 또 있나 보더라고요. 사실 저는 그림을 잘 모르는데 여기 유명한 우리 가수죠. 이현우 가수, 예, 여기가 모델로 하고 있는 갤러리k라는 곳이 광주 최근 오픈했다고 합니다. 제가 기사로도 썼는데 여기 또 마침 본부장님이 초대를 해주셔서 오늘 일요일 그림도 좀 구경도 하고 뭐 재테크 이런 새로운 또 모델이 어떤 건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뭐 경기 뭐 침체 또 코로나 이런 상황들, 근데 사람들이 또 먹고 사는 문제 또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 재테크 많이 이야기를 하죠. 이 대부분이 부동산도 이야기를 하고 주식, 최근 들어서는 비트코인 열풍이 쫙 한번 불었었는데 광주에서는 참 보기가 좀 드문 현상인데 이 최근 들어서 미술품, 이렇게 아트라고 하잖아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 재테크도 하고 세금도 절감을 하고 또 시세 상승 이 가치가 있는 이 그림, 미술품 이런 것들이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갤러리k라는 곳이 있는데 그동안 서울에서 활동을 했었는데 지난주죠. 지난주 이 광주 상무지구에 이런 아름다운 뭐 그림들 또 판매하는 이 방식들 만들고 곧 있으면 올해 한 하반기 정도는 한 300평 정도의 이 갤러리까지 지어서 이 미술문화 보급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 광주 인구가 한 150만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서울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시장이 어떻게 형성이 되고 새로운 뭐 창업이라든가 비즈니스 또 재테크 영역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 한번 좀 돌아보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사실 그림 잘 모르는데 그림 보면은 좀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막 에너지도 나온 것 같고 이 색감이 주는 그런 느낌들. 이분이 뭐 지금 강묘수 화가님이 그렸는데 여기 보면 이 정도 그림을 30호라고 합니다. 이거 보면 잘 모르겠죠. 엽서 크기 하나가 1호 같은데 이 정도 이제 그림 하고 있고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이 호당 가격. 이 미술품이란 거는 호당 가격으로 이 가격 결정이 된다고 하는데 그 화가의 그 활동, 뭐 생전 생후도 있을 거고 그분의 뭐 경력이라든가 레퍼런스, 전시회 이런 거 따져서 할 건데 이분 작품 호당 얼마? 예. 자, 이거 보니까 이 호당 50만 원. 이게 보니까 이 30호니까 야, 이거 1,500만 원이네요. 이 작품이 그 정도 이제 가치가 있는 건데, 야, 아무튼 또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것도 뭐 되게 현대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작가 같은데 이 그림 제목은 Blooming Flagrance. 야, 이거 어렵네요. 이게 뭐 하여튼 좀 현대적인 그런 작품 하셨던 분 같아요. 유성숙 화가님의 작품이고, 이것도 호당 그림 가격, 예, 후덜덜하네요, 사실. 예, 호당 50만 원. 이게 30% 정도 되니까 이것도 꽤나 비싼 작품입니다. 이렇게 비싼 작품들 사실 저는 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재테크, 또 요걸 통해 가지고 또 시세 상승, 또 뭐 세금이라든가 뭐 비용 절감하는 그런 모델이 됐을 거예요. 저는 한 번에 못 살 것 같은데 이런 방법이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보면 뭐 작품들 되게 많이 있는데 여기 이제 본부장님 만나서 뭐 새롭게 좀 떠오르고 있는 트렌드라고 합니다. 아트노믹스 뭐 이렇게 미술 작품. 앞으로는 또 이런 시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 잠깐 들어보면서 우리가 뭐 정보라든가 트렌드를 알아보는 차원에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일단 꼭 구경 좀 할게요. 이 그림입니다. 되게 아름답죠. 그림 보면은 되게 좀 따뜻하고 그 마음이 좀 차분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집에 하나 그림 없는데 이런 그림 하나 있으면은 좋긴 하겠죠. 다만 이제 비용 이런 부분들이 걱정이 되긴 합니다. 자, 오늘 갤러리k 왔는데 일요일 쉬는 날인데 오늘 또 그 본부장님 또 뵙고 이런 또 사업 영역이라든가 아이템에 대해서 한번 궁금한 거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갤러리k 우리 윤승준 본부장님 카메라 앞에 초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갤러리K의 본부장 맡고 있는 윤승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갤러리K가 지금 어떤 개념 제가 잠깐 설명드렸는데, 예.
과거에는 이런 이제 미술품 보면 소위 이제 백화점이나 전시회나 어떤 이렇게 화랑이나 이렇게 가다 보면 그림 작품들 멋있잖아요. 근데 구매를 하고 싶어도 워낙 이제 고가의 작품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VIP 좀 이렇게 가지신 분들 부유층 위주로 많은 작품들이 이렇게 이제 판매가 되곤 했었는데 지금의 트렌드는 이제 일반 대중도 쉽게 이 작품들을 좀 접하실 수 있게끔 아마 업계에서는 최초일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작품에 대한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카드사에서 이 작품에 대한 담보를 인정하고 저희가 기본 12개월 무이자 심지어 60개월 무이자까지 저희가 이렇게 상품으로 지금 카드사 할부 정책으로 해서 이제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과거에는 1,000만 원짜리 작품을 사고 싶다고 하더라도 아우 1,000만 원 부담되시잖아요. 일시불로 하셔야 되는 상황이었으니까. 근데 이제 갤러리K가 저희가 이 작품에 대한 모든 그런 감정평가나 이런 통해서 카드사로부터 저희가 이제 60개월 무이자까지 그런 시스템이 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000만 원짜리 작품이 60개월 무이자면 한 달에 대략 한 15만 원 정도 그렇게 이제 나눠서 내시면서 또 사업자 같은 경우는 그 매월 내시는 렌탈료는 전액 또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아마 그러한 절세 플랜으로도 이제는 미술 작품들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예전에 보면 되게 그림이라는 게 이렇게 부자들 또 재벌들의 그 영역이라고 생각해서 일반 서민들이 접근하기 힘들었는데 사실은 좀 고가의 작품들을 이 대기업 뭐 카드사들 협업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할부로 구입을 할 수가 있고 또 그게 뭐 사업을 할 경우는 이 세금 혜택까지.
네네. 네. 그렇죠. 매월 내시는 비용은 전액 또 비용 처리로, 예, 렌탈료로 되기 때문에 그런 제세 플랜에서도 상당히 요즘 미술품이 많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예. 절세 상품으로 우리가 보면 뭐 부동산, 뭐 아파트, 뭐 주식 이런 게 대부분 차지하는 재테크였는데 또 다른 이제 개념으로 접근할 수가 있겠네요.
네네. 네. 그렇죠. 이제 아시는 뭐 부동산이나 자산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다 그 세금이라는 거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잖아요. 예, 부동산만 하더라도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가 워낙 또 많다 보니까. 근데 현존하는 국내 자산시장에서 유일하게 현재 미술품은 취득세도 없고요. 중간에 보유하시는 동안에도 보유세도 없고요. 심지어 생존 작가에 한해서는 추후 양도 차익이 발생하더라도 양도세가 없는 정말 전무후무한 대한민국 최고의 어떤 재테크 상품으로 현재 아시는 분들 위주로는 이제 많이 이렇게 하고 계시고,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사업자분들, 개인 사업자나 또 법인이나 매월 내시는 비용을 전액 또 비용 처리로 렌탈료가 지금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매월 내시는 또 세금도 그만큼 줄이실 수가 있는 거고.
그럼 이 그림을 사면은 나중에 다시 팔 수도 있어요.
예.
이 시세가 그림값이 올라가고 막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럼 요거 얼마 정도 합니까, 이거는?
이거 혹시 얼마 정도 하실 것 같습니까? 성현 작가님 보시기에.
좀 꽃이 많으니까 되게 비쌀 것 같긴 한데.
예. 예, 꽃 하나당 가격이 상당히 좀 비쌉니다.
아,
여기 작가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여기 작품 정보 나와 있고요. 문정규 작가님. 네, 그림 사이즈는 50호고요. 이 작가님이 지금 활동을 정말 많이 하셔요. 여러 가지 갤러리나 전시회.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그동안 판매량이나 그다음 컬렉터들 또 전시 활동 이런 게 워낙 좀 인정을 받으셔가지고 현재 호당 가격이 80만 원으로 인정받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호당 가격 80만 원 곱하기 지금 50호 사이즈거든요. 그럼 8호 40만, 예, 예, 4천만 원에, 예, 매우 좀 고가의 가치가 있는 작품입니다.
4천만 원. 4천만 원. 야, 그러면은 지금 이거 보면 이 꽃 한 송이에 한 400만 원 정도 한다는 소리네요.
네. 그렇죠.
네.
실제 작가분이 이 작품을 만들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 정말 한 땀 한 땀 그 장인정신 그대로 여기에 스며든 작품이라고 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이런 작품을 누가 내가 어떤 목돈이 있어야 또 이렇게 예전에는 구입하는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냥 일반인들에게는 좀 생소하죠, 이런 문화가. 근데 지금은 이제 아예 거의 대중들한테 이 작품을 통해서 집에 걸어져 있으시면 어때요? 아름답잖아요. 그리고 사업자 같은 경우는 병원이나 또 호텔이나 웨딩홀이나 어떤 카페나 이런 작품 하나 이렇게 걸어 놓으시고 매월 나가시는 비용은 전액 비용 처리가 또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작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이번에 이 보시면 LG전자하고 저희가 프로모션을 또 했어요. LG전자하고 프로모션을 해서 이 작품 가격에 저희가 현재 20% 상당의 LG 가전제품을 저희가 아예 사은품으로 드리는 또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2월 5일날 저희가 시조 홈쇼핑에서 방송을 했었고요. 이 작품 가격의 20% 상당의 가전이면 1,000만 원짜리 작품이면 한 200만 원 상당의 LG 가전 시리즈를 저희가 무상으로 사은품으로 이렇게 제공해드리는 이벤트도 있어서 네, LG전자 본사하고 저희가 좀 진행해서, 그래서 예전에는 가전제품을 사러 하이마트나 뭐 이렇게 전자랜드 많이 가셨는데 이제는 이 가전제품은 공짜로 받으시고 그림은 집에다가 이렇게 걸어놓으시고 아니면 사업장에도 걸어놓으시고 또 사업자분들은 그림을 활용해서 매월 렌탈도 받으시고 또 렌탈에 대해서는 매월 경비 처리와 비용 혜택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일석이조, 일석삼조 이상의 그런 효과들로 재테크로도 많이 지금 각광받고 있습니다.
아, 또 LG전자 같이 뭐 이렇게 하는 게 있네요. 코오기업 하는 게. 저기 일요일에 그 좀 미술관 갔네요, 그죠? 예, 미술관에서 그림 작품들이 여기도 꽤 많이 있는데, 이제 언제죠? 이제 그 갤러리 광주에 또 오픈하신다는 게.
네, 올해 뭐 빠르면 상반기 안에 저희가 광주에 현재 이러한 갤러리가 없다 보니까 현재 백화점이나 그런 아울렛 위주로만 지금 이렇게 배치가 돼 있고요. 저희가 아마 상반기 안에 빠르면 아주 멋진 갤러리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건축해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저는 뭐 새로운 또 미술품 사실 잘 몰랐다가 이런 또 세계, 또 돈, 재테크와 연관된 이런 비즈니스 모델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 또 광주가 지방도시인데 이 서울에 있던 이 지점도 이제 내렸다는 게 좀 새로운 뭐 경제의 한 또 흐름을 또 볼 수 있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또 일요일날 또 귀한 시간 내주시고 설명해 주신 윤성준 본부장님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들 쏠 수 있으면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정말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네.